네, 이어서 10-3 세포막의 구조와 속성 및 막단백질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세포의 세포막은 다양한 분자가 모여서 많은 기능을 수행하겠죠. 세포막을 단일 인지질 이중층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또 인지질 이외에도 많은 분자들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물론 인지질 이중층이 기본 구조가 되는 것은 뭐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그림 10-9에서 보는 것처럼 복잡한 구조를 보이고, 그 중에서 특히 막단백질은 인지질 이중층 내에 삽입이 되어 있거나 붙어 있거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있거나 뭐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단백질에 당사슬기가 또 부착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중층의 양쪽은 지질과 단백질 조성, 당사슬의 위치와 방향 모두가 서로 상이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막 중에서 단백질의 함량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게 이제 10-5, 표 10-5에 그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엘린 몇 번 이야기했듯이 수초를 싸고 있죠. 미엘린 같은 경우에는 인지질 성분의 막이죠. 그래서 지질이 많이 있고 단백질이 한 18% 정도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적혈구, 미토콘드리아 외막, 근육세포, 엽록체, 식물의 엽록체, 그 다음에 그람 양성 세균, 박테리아 내막으로 갈수록 무게당 단백질의 양이 많아지고 있네요. 근데 이제 탄수화물이 미엘린이나 적혈구에는 좀 존재하는 데 비해서, 물론 적혈구에 존재하는 경우에는 이제 항원 항체 반응 뭐 이런 걸 관여하기 때문에 좀 그렇기도 한데요. 나머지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는 결국은 세포막의 기능 수행과 연관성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 대사와 수송 기능을 하는 미토콘드리아 내막과 박테리아 세포막의 약 75%의 단백질이 존재하더라. 그 다음 신경섬유 섬유의 미엘린은 훨씬 낮다. 미엘린은 아무래도 절연 구조를 하기 때문에 지질이 더 많은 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생체막은 60%의 단백질과 40%의 지질로 평균적인 이야기입니다. 생체막에 관해서 현재 사용되는 모델은 이 두 분이죠. 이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싱어와 니콜슨이라고 하는 분이 제안한 1972년입니다. Fluid mosaic 모델입니다. 유동 모자이크 모델이고요. 물론 이 유동 모자이크 모델은 데이비슨 다니엘 모델, 1935년에 제시된 그 모델이 이제 더욱더 확장된 모델이죠. 고정성을 가지고 있다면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다이나믹한 구조로서 이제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그 다이나믹 구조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membrane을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어떤 그 protein들이 여기 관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 이 두 사람의 모델인데요. Phospholipid가 있고 뭐 거기 역시 마찬가지로 channel protein, carrier protein, glycoprotein도 일부 있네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교과서 왔어요. 비대칭 지질 이중층은 유체를 이루어서 그 안의 단백질을 포함하는 구조를 보여준다. 그래서 유체, fluid, 유동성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 말초 막 단백질, peripheral membrane protein이죠. 다음 페이지요. 이것은 이중층 막의 한 표면에만 노출된 단백질로서 지질 머리기나 세포막 관통 단백질과 비공유 상호작용에서 구성되어 있고, 뭐 막 관통은 막 관통하니까 이중층 양쪽 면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죠. 그 다음에 세포막 관통 단백질은 세포막 수송이나 화학신호의 전달 이런 데 관여할 것이고, 따라서 이 모델에 따르면 세포막은 지질과 단백질의 모자이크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개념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럼 세포막의 움직임, 생체막은 딱딱하거나 냉동된 것 같은 구조가 아니고 유동성을 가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세포막을 구성하는 단백질과 지질의 움직임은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증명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예가 밑에 있는 그림 10-10 그림이네요. 자, 이건 마우스 세포와 인간 세포를 가지고 하이브리드 두 개를 결합시키는 실험을 해봄으로 해서 마크가 골고루 섞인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한 뭐 실험이고요. 특별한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네 번째 줄, 뭐 2차원 확산 속도 이런 것들은 결국은 구성 성분이 뭐냐 따라서 결정이 되겠죠. 다음 이 막의 비대칭성, 모든 생체막은 두 면을 가지고 있겠죠. 엽록체막은 내부에 광합성 장치가 있겠고 외부에 세포질이 있는 반면에 원형질막은 막의 외부가 바깥 환경과 접하고 있고 내부가 세포질로 구성되어 있겠죠. 이렇듯 생체막의 두 면은 서로 다른 환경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구조적인 차이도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생체막의 두 면은 인지질 조성에서도 차이가 보이더라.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 10-11 보게 되면은 사람의 적혈구막, 쥐의 간에 있는 원형질막, 돼지의 혈소판 원형질막 이런 걸 보게 되면은 내외부에 존재하고 있는 PC, PE, PS, SP 각각의 인지질의 종류가 엄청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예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265페이지 두 번째 줄, 이렇게 고도로 전문화되어 있는 구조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고, 따라서 각 세포막의 단백질과 지질 조성은 결국은 그 막의 특성, 그 막을 구성하는 세포의 특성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 특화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막 단백질의 특성으로 갑니다. 막 단백질은 다른 구상 단백질과의 특징은 다르다. 다른 특징이 다르다. 세포막에 안정적으로 박혀있기 때문에 소수성 아미노산을 높은 비율로 포함하는 경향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많은 경우에 알파 나선 구조가 주를 많이 이룹니다. 밑에 있는 예도 보게 되면은 하나의 그 막관통 단백질, bacteriorhodopsin이라고 하는 막관통 단백질을 이제 예를 들어서 보여주고 있네요. 알파가 주로 많은 구성을 차지한다. 거기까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265페이지에 4번으로 갑니다. 막 단백질의 삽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막 관통 단백질의 비대칭성은 매우 중요한 특성이다, 이런 말이 시작하고 있고, 막 단백질이 기능을 적절하게 수행하려면은 정확하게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배향이란 말은 방향성이 일치되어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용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배향이란 말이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한번 봅시다. 세포막에 위치한 호르몬 수용체는 순환되는 호르몬을 인식하기 위해서 반드시 세포 외막에 위치되어 있는 게 맞겠죠. 이 방향성이 정해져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반면에 수송 단백질은 세포 기능에 필요한 여러 물질을 한 방향으로 수송해야 되기 때문에 이중층을 가로질러서 위치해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막 단백질이 세포막을 기준으로 해서 비대칭성을 보이면서 세포막에 삽입되어 있는 것은 세포의 기능, 즉 생존, 정체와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한다. 뭐 이런 말이 있고, 단백질 30% 이상이 세포막을 관통하거나 세포막이 교차되어서 위치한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생략하고 5. 막구조의 유동 모자이크설 쪽으로 갑니다. 아까 말씀드린 싱어 니콜슨이 발표한 유동 모자이크 모델은 영상공학의 발전과 함께 재해석이 되고 있다. 초반에 제한되었을 때보다도 의외로 막 단백질이 매우 많은 분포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이중층 내에 단백질과 지질의 분포별로 또 두께에 따라서도 상당한 변화를 보이고 있더라. 다음 페이지입니다.
다음 페이지 268페이지 그림 보게 되면은 막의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막 단백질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anchor protein 아세틸화되어 있는, 즉 구조가 이제 아세틸기가 붙어 있는 것이죠. 막 관통 단백질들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건 그냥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0-4로 넘어갑니다. 세포막 수송. 모든 세포와 유기체는 주변에 대해서 완전히 닫혀 있거나 완전히 열려 있지 않다. 항상 유동성으로 바뀐다. 세포 내부는 반드시 외부의 유독한 물질로부터 보호해야 되고, 또 반대로 대사에 형성된 불필요한 것들은 외부로 버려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세포막을 중심으로 수송 과정은 굉장히 민감하고 복잡하게 정확하게 조절해야 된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비매개 수송, 확산이죠. 확산. 임의적인 운동, 막을 사이에 두고 임의적인 운동, 농도 차이에서 나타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분자 확산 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뭐 이게 확산될 때 뭐 매개 변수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개 확산은 또 통과하는 물질이 소수성이냐 친수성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확산되는 거, 이게 이제 비매개 확산이라 그러는데요. 개념 바로 밑에 봅시다. 개념 바로 밑에. 이러한 비매개 확산은 물질의 소수성이 커짐에 따라서 당연히 빨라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membrane 자체가 소수성이기 때문에 이온 및 다른 친수성 물질이 많은 경우에는 확산이 당연히 느려지겠죠. 다음 페이지 넘깁니다. 270페이지 제일 위에 줄, 두 번째 제일 위에 줄이에요. 생물학적 막들은 소수성을 띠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을 잘 차단시키는 방어막은 아닙니다. 그럼 물을 잘 차단시키지 않는다는 것은 뭐예요? 물을 유동적으로 받아들이고 내보내는 어떤 시스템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이유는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은 그렇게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거기 보니까 사막 식물들의 잎들처럼 수분 손상을 되도록 피하려고 할 때는 높은 소수성의 왁스 물질들을 막을 거의 왁스 물질들이 막을 거의 불침투성으로 만든다. 아까 왁스 두 개의 그 R로 에스터 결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죠. 아주 강력한 소수성이라고 그랬어요. 자, 일부 세포들 내에서도 매우 빠른 속도의 물 수송이 필요한데, 이런 물 수송은 aquaporin, aqua물, protein 이름이라고 불려진 특정 막 관통 채널에 의해서도 이루어진다. 이건 뒤에도 다시 나올 거예요. 자, 그에 비해서 좀 더 가속화된 촉진은, 가속화된 확산은 촉진 수송이에요. 뭔가 매개체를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비매개 확산을 통한 많은 물질들의 느린 수송은 세포의 기능적 대사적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수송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Cl, chloride죠. 그 다음에 CH2O, 중탄산 이온이죠. 이것의 교환은 적혈구의 기능에 아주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chloride와 중탄산염 이온의 적혈구 막 투과성을 비교해 보면 그 차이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이것들은 뭘 통한다는 거예요? 결국 무슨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뭔가 수송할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밑에 보니까 볼드체로 촉진수송 또는 촉진확산, 그 다음에 투과 효소 이런 말이 있는데 그 부분 한번 봅시다. 세 가지 종류의 촉진수송 또는 촉진확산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자, 이게 관여하는 것은 결국 막 관통 단백질로 형성된 막공 또는 채널을 위해 채널이 관여하느냐 안 하느냐. 바로 왼쪽에 있는 그림, 오른쪽에 있는 그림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담체, 어떤 캐리어. 자, 밑에 있는 B 그림. 그 다음 투과 효소, 어떤 효소의 매개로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속화된 확산, 촉진 수송으로 분류를 하고 할 수 있는데, 먼저 담체 부분 한번 봅시다. 담체. 이 캐리어를 통한다고 그랬어요. 자, 이온 수송체들은 세포막을 통한 이온들의 투과성을 증가시키는데, 그러기에 많은 박테리아들은 영양분을 얻기 위해서 경쟁 중인 다른 박테리아를 살상하려고 하는 화학작용제 또는 항생물질로 이온 수송체들을 분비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결국 이제 박테리아들이 다른 박테리아와 경쟁적으로 싸워서 살기 위해서 이런 이제 수송체 분비가 나타나는 거죠. 이온 수송체들은 주위 박테리아들을 살생합니다. 자, 이것은 조절되지 않은 이온 수송이 세포 내의 중요한 과정들을 위한 자유에너지를 저장시키는 전기화학 기울기를 파괴한다. 전기화학 기울기를 파괴한다는 것은 뭐예요? 이온의 투과성을 교환시킨다는 이야기죠. 일부 이온 수송체들은 막내에 이온 전도성 막공을 형성하나, 또 다른 이온 수송체들은 이온들을 이중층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이동해가는 그런 방법을 택하더라. 여기 이제 앞에서 봤던 위에 있는 그림 10-99의 가운데에 있는 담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뭔가 이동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서 Streptomyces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방선균, 균의 일종입니다. 거기서 생성되는 valinomycin, 자, mycin이라면 다 항생제를 의미하네요. 그죠? 그래서 valinomycin, 이 방선균이라고 이런 방선균의 한 종류인 한 종류인 Streptomyces에서 만들어지는 항생물질입니다. 항생물질. 이는 K 플러스를 운반하는 이온 담체입니다. Valinomycin. 자, 이것이 그림 10-20에 나와 있네요. 자, 가운데 보니까 K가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죠. 담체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가운데 이 K를 이렇게 친화적으로 묶어서 이것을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K와 복합체를 이룰 때는 고리형 폴리펩타이드와 같은 분자 형태를 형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3회 반복된 서열 그거 생략하고요. 다섯 번째 줄. 이 분자는 접힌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소수성 메틸기들을, 그 다음에 안쪽은 양이온들을 chelate 할 수 있는 극성의 질소와 산소 원자들을 가지고 있다. 자, chelate 한다는 것은 뭔가와 결합을 잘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K와 chelate, 즉 K와의 결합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구조가 유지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chelate를 할 수 있는 극성의 질소와 산소 원자들을 가지고 있더라. 그 다음에 안쪽 빈 공간의 크기는 K이온이 들어오기에 아주 적합하나 다른 양이온들이 들어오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구조를 형성하고 있더라. 이와 같은 구조는 양이온 담체가 꼭 필요로 하는 구조이다. 바깥쪽은 소수성을 띄어서 분자가 이질 지중층에 용해되게 하고, 자, 위에 있는 담체를 보니까 한쪽에서 받아들인 물질을 소수성 이중막을 통해서 거쳐서 외부로 내보내는, 혹은 그 반대로 외부께 내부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용해되고 하게 하는 표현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안쪽은 수화 껍질과 비슷한 형태를 이루며 양이온들이 수용액 속에 머물 수 있도록 한다. 즉 오픈되고 세포 내나 세포 외에 밖으로 오픈되었을 때는 뭐예요? 소수성보다는 친수성 환경에 노출되는 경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다른 많은 이온 수송체 항생제들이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분자들은 고리형 또는 일자형 사슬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 모양도 우리 모양과 같은 형태로 접할 수 있다. 이게 우리 모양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건 생략하기로 하고요. 이 이온 수송체들이 가지고 있는 각기 다른 이온들에 대한 상대적인 친화성은 매우 다르다. 자, 조금 전에 봤던, 위에서 봤던 벨리로마이신은 Na보다는 K에 약 2만 배 높은 선호도가 있다. 그렇지만은 다른 항생제인 모넨신이라고 하는 것은 K보다는 Na에 10배 더 선호하는 작용을 보이고 있네요. 자, 이 옆에 보니까 제가 모넨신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이것이 마찬가지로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세포의 투과성을 항진시키는 수송 항생물질의 일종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방사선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입니다. 자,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NA에 대한 친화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 벨리로마이신과 서로 비교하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벨리로마이신 같은 분자는 막 한쪽 면으로 확산되어서 이온을 집은 후 다른 한쪽 면으로 확산되어서 이온을 방출합니다. 일방향으로 내보낸다는 거죠. 이는 방향이 유도된 유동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수송체가 막내 이온의 용해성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말이 좀 어렵죠? 자, 이런 이온 수송체들을 통한 이온의 순이동은 막 양쪽의 이온 농도가 같아지게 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 자, 이거는 뭐예요? 세포막이 막을 기준으로 해서 뭐 Na나 K 이런 것들이 완전히 농도가 반대적으로 극단적으로 다르게 분포되어 있죠. 그걸 같이 만들어줘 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뭐예요? 세포가 항상성 구조가, 막의 기능 구조가 깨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촉진 수송을 수동 수송이라고 하며 이는 엄격히 방향을 가지고 진행된다. 그래서 자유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과정인 능동수송과는 조금 차이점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뭐 개념 위에 거 이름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투과효소. 오른쪽 그림 10-19의 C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수송하려는 특정 분자들을 인식하는 막 관통 단백질을 우리가 투과효소 혹은 transport carrier라는 개념하고 또 좀 다르죠. Transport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한 캐리어, 담체들처럼 일부 투과효소들은 수동적으로서의 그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자, 기질들은 양쪽 방향으로 운반을 하며 기질들의 순이동은 기질의 농도가 더 낮은 쪽으로 진행이 된다.
이런 표현이 있네요. 자, 적혈구 내 glucose 수송체, glucose transporter. 이것은 자, 이 표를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glucose transporter는 한 14가지 정도입니다. 14가지 정도. 밑에 보면은 14가지를 또 이제 클래스 1, 2, 3로 분류를 해놓고 있고요. 물론 어떤 거는 클래스 분류가 아직 안 된 잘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접하는 glucose transporter가 1번, 2번, 4번, 5번 이런 거예요. 특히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슐린 비의존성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뭐 2번도 마찬가지지만 3번도. 이것들이 각각 서로 다른 glucose를 옮기는 데는 같지만은 종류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이 또 하고 있는 역할을 하는 기관의 위치도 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것들이 어떻게 해서 glucose를 내보내는지 나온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이미 다른 파트에서 유사한 내용들을 많이 봤던 내용들입니다. 자, 교과서 내용 봅니다. 그래서 적혈구 내 glucose 수송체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기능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더라. 적혈구의 작은 에너지 요구량은 glucose로 충족이 되며 glucose를 주위 혈장에서 쉽게 제공을 할 수가 있다. 자, 맨 밑에 줄, 밑에서 두 번째 줄요. Glucose transporter 중에서 번호 1번, 이거는 492개의 아미노산으로 되어 있네요. 자, 막을 12번 관통하는 헬릭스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그 다음에 glucose 확산 속도를 이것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것이 있을 때 5만 배 이상 glucose의 이동을 증가시킵니다. 자, GLUT1은 꽤 까다롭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는 D-glucose는 L-glucose보다도 상당히 더 빨리 수송이 된다. 뭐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는 것이 D-glucose니까요. 그 다음 투과효소 기능의 중요한 특징인 투과효소가 두 가지의 구조들로 번갈아 가며 변형이 된다는 점, 한쪽이 열리게 되면은 한쪽이 닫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21 그림에서 봤던 이거죠. 따라서 투과효소는 제한되지 않은 기질 유입을 허용하는 막 공간을 형성하지 않는 거겠죠. 공간 형성하는 건 아니고 오픈되어서 close되고 하는 그런 과정이죠. 그 다음 기질의 수송 과정은 기질과의 결합, 그리고 투과효소의 구조적인 변화, 이런 것들을 과정을 거치게 되겠고요. 일부 투과효소들은 한 가지 이상의 기질 또는 이온의 수송에 관여한다. 그래서 이것들이 같이 나갈 때, 자, 위에 있는 그림 10-22예요. 많이 봤던 그림들입니다. Glucose가 나트륨과 같이 나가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공동수송이라고 그러고, Na와 K는 서로 반대로 들어오죠. 역방향, 역수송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이러한 동반수송의 전략은 열역학적으로 선호되지 않는 어느 기질의 농도 기울기를 거스르는 수송을 선호하는 동반기질의 수송과 짝지어서 일어날 수 있게 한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공동수송체의 특징이죠. 자, 여러분들 그 위에 있는 글루코스 Na 공동수송 모델, 그 다음에 NAK 역 공동체 모델. 자, 공동수송체는 두 물질을 같은 방향으로, 역은 두 물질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동한다. 뭐 다음 앞에 있는 10-21 그림도 투과효소 기능을 나타내는 모델로서 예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272페이지 막공 촉진 수송을 시작하기에는 시간이 좀 어중간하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막공 수송 촉진 부분을 시작으로 해서 이온 펌프, 이온 수송체, 동반 수송체 이런 내용들을 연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수고 많으셨습니다.